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 중국언어문화 컨텐츠학과의 임영택 교수입니다. 학과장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신학대학교 중국언어문화 콘텐츠학과 제십팔 대 아이학생회 회장 이수빈입니다.
네, 우리 학과는 음, 학과 명칭에서 알, 알 수 있듯이 어, 중국 언어 문화 컨텐츠 학과입니다. 그래서 아, 중국어를 배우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요. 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중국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화 컨텐츠에 대한 과목들이 개설되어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중국어와 문화 컨텐츠에 대해서 다양하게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커리큘럼을 배치해 놓았습니다.
우리 학과는 중국어뿐만 아니라 중국의 문화나 고전문학, 현대문학, 그리고 콘텐츠까지 폭넓게 배우는 학과입니다. 단순한 언어 수업보다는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수업이 많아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이 학과에 들어오게 된 이유는 저는 중학교 때부터 제이 외국어를 중국어로 선택해서 공부를 했고, 서울신대 중국언어문화 콘텐츠학과는 그 언어 공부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콘텐츠 제작이나 문화 교류까지 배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어가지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중국어를 전공하게 된 계기는요, 어릴 때부터 이제 삼국지라는 중국 명나라 소설을 통해서 중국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갖게 됐고 관심이 늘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지면서 과연 어떤 전공을 선택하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 미래에 좋은 영향력을 내가 끼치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중국어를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대학도 중문과를 갔고, 그 다음 중국 현지 대학에 유학을 해서 북경대학에서 석사와 박사 과정을 마치고 또 우리 서울신학대학교 중국언어문화콘텐츠학과의 교수가 되었습니다. 어, 우리 학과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중국 언어문화 콘텐츠학과이기 때문에 중국어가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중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안으로 중국 여러 대학과 자매 교류를 맺고 학생들이 자유로이 중국이나 대만에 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쭉 배려해 왔고요. 어, 최근에는 중국 산동성에 있는 루둥대학교라는 대학교와 협약을 맺고 우리 학교에서 총 팔 학기, 즉 여덟 개 학기를 공부하는 중에 그 중에 한 학기를 중국 현지 대학에서 열심히 현지 중국어를 배우고 그리고 학점을 취득하면 그것을 우리 학교에서 한 학기 학점을 인정해주는 이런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여러 학생들이 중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오고 그것을 학점을 취득함으로 인해서 좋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를 하나의 문장으로 혹은 하나의 어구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을 향해 넓게 깊게 꿈을 펼치는 그런 학과입니다.
저는 우리 학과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언어로 문화를 배우는 곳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중국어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문화나 다양한 생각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시야 넓어질 수 있는 학과입니다. 대표적인 행사로 지투 언어문화체험학습과 중국문화축제 한마당이 있는데요. 지투 언어문화체험학습은 실제로 중국 학교에 가가지고 중국 문화를 몸소 체험하고 언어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또 중국문화축제 한마당은 학과 전체 학우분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웅변대회나 유씨씨 대회, 합창, 장기자랑 등을 즐겁게 꾸려서 학우분들이 공유하는 행사입니다.
네, 방금 우리 학생회장이 소개했듯이 매년 여름방학마다 지투 언어문화 체험학습이라고 해서 보통 한 열두 명의 학생들을 데리고 교수님 한 분이 인솔을 해서 중국 현지 대학에서 이 주 동안 중국어를 배우고 또 현지 중국 문화를 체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매년 운영하고 있고요. 학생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가을에 시행하는 중국 문화축제 한마당은 방금 우리 학생회장이 소개했듯이 중국과 관련된 다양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학생들이 준비해서 서로 발표하고 서로 격려하고 또 그렇게 하는 학과의 아주 중요한 행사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를 전공하게 되면 중국어 실력은 물론이고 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거나 관련 자격증들도 딸 수 있고 교수님들께서 진로 상담이나 자격증 준비도 수업을 통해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학과에 들어오면 무엇보다도 중국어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우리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효과적으로 잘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학과에 총 네 분의 교수님이 계신데 네 분의 교수님이 모두 중국어학을 전공하신 교수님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제공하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소개했듯이 어, 중국 문화 콘텐츠와 관련된 기획이나 그것을 또 작성하고 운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기존에 마련된 커리큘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배울 수 있다고 그렇게 자랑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올해 신입생 오티를 준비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학생회 회장단으로 일을 시작하고 제일 처음 한 큰 행사가 신입생 오티기도 했고 새내기들을 처음 보고 함께 웃고 즐기면서 뿌듯하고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투 언어문화 체험학습을 제가 이번에 직접 참여를 했는데 동기랑 선후배들이랑 함께 하면서 중국에 직접 다녀오면서 정말 큰 도움이 되고 배움이 되었습니다.
교수로서 선생님으로서 학과를 운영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보람이 있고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무엇보다도 내가 가르친 학생들이 잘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무엇보다도 우리 과거 졸업생 중에 중국어 선생님이 되는, 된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학생들을 보면서 큰 보람을 느끼고, 그 다음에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런 좋은 회사에 취직하고 또 자기가 바라는 분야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예를 들면 뭐 유튜버로서 유명해진 사람도 있고 또 중국과 관련된 무역 분야에서 자기의 사업체를 개설해서 잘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졸업생들도 있고, 그런 졸업생들의 훌륭히 성장한 그런 모습을 보았을 때 선생님으로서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우리 학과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앞서도 설명드렸듯이 중국어를 가장 효과적으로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갖추고 있다는 거, 그리고 교실에서의 학습뿐만이 아니라 중국 현지 대학에 가서 현지 언어를 배우고 중국 문화를 몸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또 중국, 대만 여러 대학들과 자매결연을 맺어서 우리가 마음 먹으면 얼마든지 원하는 대학에 가서 공부할 수 있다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준 것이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저희 학과의 장점은 전공의 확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중국어를 기반으로 해서 문화, 관광, 콘텐츠 등 여러 분야로 나아갈 수 있어서 진로 선택의 폭이 정말 넓습니다.
우리 학과의 향후 진로라고 한다면 아, 기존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여러 가지 커리큘럼에서 앞으로 변화하는 이 세상의 변화 속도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제 문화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다른 분야로도 어, 향후 세상이 변화하는 그런 그 변화의 추세와 속도에 맞추어서 커리큘럼을 언제든지 학생들이 요청하면 우리가 충분히 교수님들이 상의하고 학생들과 상의해서 정말 필요한, 학생에게 꼭 필요한 교과 과정으로 개편하라고 하는 준비를 우리 학교 차원에서 또 학과 차원에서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얼마든지 변화의 여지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학과는 점점 더 진화하고 좋은 모습으로 변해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어, 재학 중에 있는 학우들에게, 친구들에게 해줄 수 있는 선생님으로서의 말은 간단하죠. 공부를 열심히 합시다. 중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중국 문화를 열심히 학습해서 한국과 중국은 아시다시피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매우 밀접한, 가장 밀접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해서 한국과 중국 사이에 멋진 가교 역할, 그 다음 두 나라, 두 민족 간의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우리 민족과 우리 국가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인재로 성장한다면 선생님으로서도 참 보람스럽고요. 우리 재학생들, 졸업생들 각자에게도 훌륭한 성과를 만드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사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기를 희망합니다.
이번에 저는 학생회장을 하면서 선배들도 많이 만나고 후배들도 많이 만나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우리 학과 학우분들 모두가 각자 자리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알게 되었습니다. 학우분들 한 분 한 분이 지금 중국어문화 콘텐츠학과를 더 따뜻하고 멋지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 같이 성장하면서 좋은 추억 많이 쌓고 서로 의지할 수 있는 학과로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